주님 앞에 나오신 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날 허락하여 주셔서 이 새벽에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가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대로 변화되고 새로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리스도의 자녀답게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밝은 빛을 뿌리며 나아가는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자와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은혜 받고 변화되는 귀한 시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민수기 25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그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을 청하매 백성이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함으로 이스라엘이 바알브올에게 가담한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의 수령들을 잡아 태양을 향하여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각 바알브올에게 가담한 사람들을 죽이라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막문에서 울 때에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의 눈앞에 미디안의 한 여인을 데리고 그의 형제에게로 온지라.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보고 회중 가운데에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막사에 들어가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꿰뚫어서 두 사람을 죽이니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그쳤더라. 그 염병으로 죽은 자가 24,000명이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싯딤에 머물면서 하나님께 다시 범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에 머물고 있는 이 싯딤이라는 지역은 아카시아 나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 아카시아 초원의 평원을 말하는 거예요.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지막으로 진을 친 곳이고 모세가 고별 설교를 했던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곳에서 큰 사건이 벌어집니다. 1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범죄하는 원인이 나오는데 그것이 음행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모압의 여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혹하였다는 거예요. 이 모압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진격을 너무나도 두려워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례차례 강한 민족들을 제압하고 자신들의 코앞까지 온 것 아닙니까?
그래서 본인들도 진멸을 당할까 두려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압 백성들이 생각해낸 방법이 있는데 여자를 이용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하자, 이런 생각을 하였습니다. 지금 이 싯딤이라는 곳이 아카시아 나무가 많아서 이 사람들이 휴식하기에 굉장히 좋은 곳 아닙니까? 그래서 시골에 있는 이스라엘 남자들에게 이 여인들이 접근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이 남자들을 데리고 와서 바알에게 제사를 드리고 같이 춤추고 먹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선민 이스라엘이 왜 이런 유혹을 이겨내지 못했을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으면 우상숭배를 해서도 안 되고 저런 이방인들을 따라가는 것도 안 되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성경을 읽었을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비난할 수밖에 없죠. 그러나 우리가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 가운데 있었다고 한다면 이러한 유혹을 이겨내는 것은 굉장히 힘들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심신이 지쳐있는 상태였어요. 맨날 똑같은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매일 힘든 광야길을 걸어갔습니다. 그렇게 약속한 땅을 기대하고 걸어갔는데 그 약속한 땅에는 이 아낙자손같이 굉장히 큰 거인 같은 민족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거기서 불평을 하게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만 계속 걷는 삶을 살게 되었어요. 굉장히 절망스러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 자신들과는 다르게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을 보게 된 것입니다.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굉장히 즐겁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그들을 부러워했다는 거예요. 그것으로 인해 신앙 자체가 흔들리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이것이 사탄의 전략이에요. 어떠한 것을 보았을 때 탐스럽고 좋아 보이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에서 하와가 뱀의 말을 듣고 이 선악과를 보았을 때 어떤 기분이 들었을까요? 창세기 3장 6절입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언가에 대해서 보고 들으면서 사람은 굉장히 충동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인해 타락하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때로는 죄를 짓고 싶지 않은데도 이 우발적이거나 이 충동적으로 죄를 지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사람은 이 자신을 통제하지 못하고 죄를 지을 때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 이 사탄이 우리를 그렇게 만든다는 거예요. 이 방법을 쓰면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고 이렇게 하면 지위와 명예를 얻을 수 있다고 이 부당한 일을 하게 만들면서 우리를 죄의 자리에 빠뜨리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탄의 유혹과 시험에 빠지는 경우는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라고 예외는 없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하나님의 율법을 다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모세를 통해 하나님께서 어떠한 율법을 알려주셨는지, 이 하나님을 거역하면 어떻게 되는지 몸소 체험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여인들과 음행을 하면서 이 바알에게 제사를 드렸어요. 즉 바알이라는 신이 본인이 마음속으로 간절히 원하던 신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자신들에게 즐거움을 주고 쾌락을 주는 바알이 너무나도 좋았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이 바알은 풍요를 가져다주는 신입니다. 이 고대 사회에서는 바알과 아세라가 가장 대표적인 신이죠. 이 본인들에게 많은 풍요를 가져다주고 많은 자식을 낳게 하는 신이었기 때문에 이 바알과 아세라를 많은 사람들이 섬겼습니다. 그런데 이 바알에게 드리는 제사는 그냥 짐승만을 드린 것이 아니에요. 이 사람을 제사로 드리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제사를 하고 난 후에 사람들이 먹고 마시면서 음란한 행위를 하고 쾌락을 채웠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보실 때 굉장히 가증스러운 일들이 이 바알 제사 가운데 일어났던 것입니다. 3절입니다. 이스라엘이 바알 보올에게 가담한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니라. 여러분, 여기서 바알 보올은 이 브올 지역의 바알이라는 뜻입니다. 이 지역마다 섬기는 이 바알이 달랐다는 거예요. 이 당시에 바알 제사에는 이 여인들과 처녀들이 이 다산에 대한 헌신으로 이 신전에 찾아가온 남자들과 이 음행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바알 보올에게 가담하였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가담하다는 이 히브리어로 이차메드라고 하는데 본래 뜻은 예속시키다, 이 멍에를 지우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쉽게 말하면 뗄 수 없을 정도로 밀착이 되고 종속이 된 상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 남자들이 모압의 여인들과 함께 이 바알에게 깊이 빠지면서 이 타락하게 되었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이 음행이라는 죄는 이곳에서만 등장하지는 않습니다. 이 성경에서 굉장히 자주 등장하는 것이 이 음행이라는 죄예요. 이 음행의 사전적 의미는 정조를 깨뜨리는 음란하고 난잡한 행실을 말합니다. 즉 육체적으로 이 쾌락을 쫓으면서 한 사람을 사랑하지 않고 다른 사람과 난잡한 교제를 하는 것입니다. 이 율법에서는 이렇게 음행하고 간음한 사람을 어떻게 처리하라고 합니까? 돌로 쳐 죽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만큼 이 음행이라는 죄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죄였다는 것입니다. 이런 음행의 죄에 빠진 것은 대표적으로 이 고린도 교회가 있죠. 당시 고린도 도시는 무역이 활발하였고 물질 만능주의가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에 있는 사람들은 이 도덕심이나 이 영적인 것들은 무시하면서 굉장히 문란한 생활을 했어요.
그런데 이러한 음행이 도시에서만 일어난 것이 아니라 고린도 교회 안에서도 막연하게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러한 소문을 듣고 분노를 했죠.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보다도 교회 안에서 이러한 문제가 더 많이 일어난 것에 분노를 하였던 것입니다. 이 어느 정도였냐 하면 아들이 아버지의 아내를 취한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5장 1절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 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아버지의 아내면 어머니 아닙니까? 그런데 바울이 그의 어머니라고 표현하지 않는 것으로 보면 음행이 최소한 그의 친어머니 관계에서 빚어진 음행은 아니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 여인이 어떤 여인인지 우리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아버지의 첩이거나 의붓 어머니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신의 아내를 따로 두지 않고 아버지의 어머니를 그 자식이 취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의 이러한 죄된 모습을 보고 바울은 그들을 책망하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구약에서부터 신약 그리고 우리 사회에서도 음행의 문제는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어요. 사탄이 우리의 어떤 부분을 노리고 공격하는지 이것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육신의 정욕이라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2장 15절에서 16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말씀에서처럼 이 정욕의 지배를 받는 사람은 세상의 지배, 이 사탄의 지배를 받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께 지배를 받는 사람들은 이러한 육신의 정욕을 이기고 죄에서는 자유로워진 사람들을 말해요. 그러나 그러한 거룩한 사람들보다 육체의 정욕에 지배를 받는 사람들이 훨씬 많죠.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라고 하더라도 이 육신의 정욕에 지배가 된다는 말입니다. 바로 고린도 교회 성도님들처럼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자신을 늘 돌아보면서 나는 세상의 지배를 받고 있는가, 하나님의 지배를 받고 있는가 계속 확인하고 점검해 봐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음행으로 이스라엘을 범죄하게 만든다는 모압 정신 속의 이 전략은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음행을 하면서 하나님께 심판을 받게 되죠. 사탄의 함정에 걸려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당연히 그것에 대해서 분노를 하셨습니다. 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의 수령들을 잡아 태양을 향하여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지도자들을 잡아서 목매어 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태양을 향해라고 하는 것은 이 사람들이 잘 볼 수 있도록 공개적으로 형벌을 집행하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바알을 섬긴 지도자들의 죄의 결과를 이 사람들에게 자세하게 보여주려고 했던 것입니다. 또한 이스라엘 진영 안에는 악성 전염병을 보내셨어요. 그렇게 이 많은 지도자들이 장대에 매달려서 공개 처형을 당하였고 그와 동시에 무서운 전염병이 이스라엘 진영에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악화된 상황 속에서도 이스라엘의 자손 중 한 사람은 미디안 여인을 데리고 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고 있는 상황에서 음행을 하기 위해서 자신의 천막 안으로 여인을 데리고 온 거예요. 이 광경을 보면 굉장히 어이가 없는 상황 아닙니까? 우상을 섬긴 대가로 이스라엘 진영 안에서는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눈물을 뿌려 회개를 해도 모자랄 판에 여자를 데리고 와서 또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입니다. 음행 때문에 민족이 모두 고통을 당하고 있음에도 자신의 쾌락을 중요시 여겼다는 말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의 행동입니다. 우리 사회에서도 이러한 사람들을 볼 수가 있죠. 남들은 어떻게 되든 말든, 나라가 어떻게 되든지 말든지 나만 잘 먹고 잘 살겠다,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요즘 부모님들 중에서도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내 아이만 귀하게 여기고 남의 아이에게는 함부로 대하는 사람들 말입니다. 이러한 이기심들이 자리 잡아서 세상은 더욱 혼란스러워지고 옳고 그름을 사람들이 제대로 판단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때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잘못된 것을 바로잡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진영에서 음행을 하려고 한 사람을 보고 이 비느하스라는 사람이 나섭니다. 이 비느하스는 아론의 손자이고 엘르아살의 아들로서 이 3대 대제사장이 된 사람입니다. 이 7절에서 8절입니다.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보고 회중 가운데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막살에 들어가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꿰뚫어서 두 사람을 죽이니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멈추었더라.
이 7절에 나오는 일어났다는 것은 히브리어로 쿰입니다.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비느하스는 이 하나님께 범죄하는 사람에게 이 분노해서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수호하는 일에 앞장을 섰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창을 가지고 와서 이스라엘 남자와 미디안 여인을 동시에 죽였습니다. 이것을 살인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 공정한 처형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비느하스의 모습을 보신 후에 이스라엘 진영의 염병을 멈추셨어요. 만약 이 비느하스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행동을 하였다면 염병을 멈추지는 않으셨겠죠. 오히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옳은 행동을 했기 때문에 염병이 멈췄던 것입니다. 한 사람의 의롭고 용기 있는 행동이 이스라엘 향한 하나님의 분노를 멈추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이 두 부류의 사람으로 나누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분노를 받은 사람과 하나님을 분노를 멈추게 한 사람이 나옵니다. 이 중에 우리는 후자가 되어야겠죠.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지 생각해보고 죄에 대해서는 확실히 끊고 죄에 대해서 분노할 줄 알아야 한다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몸을 음행하며 더럽히는 것은 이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우리의 몸을 늘 깨끗하게 만들어 놓아야 합니다. 기도하면서 우리가 주님 앞에 죄를 짓고 있다면 바로 회개하고 돌이켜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남아있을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모두 자신을 돌아보면서 잘못한 것이 있다면 주님 앞에 바로 회개하시길 바랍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세상의 죄와는 구별되게 살아야 우리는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셔서 온전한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길 원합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들이 주님 앞에 범죄한 것이 있다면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돌이켜서 이제는 하나님의 지배를 받는 백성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두 번째, 우리에게 연로하신 분들과 환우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우리 다음 세대들의 믿음의 성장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너무나도 많은 죄를 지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탄의 유혹과 시험이 너무나도 강력하여서 습관적으로나 충동적으로 주님 앞에 범죄할 때가 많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는 저희가 세상의 지배를 받지 말고 하나님의 지배를 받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의 노예에서 이제는 자유로워져서 하나님의 지배를 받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순전하고 깨끗한 그리스도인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저희와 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기쁨과 평안이 넘칠 수 있도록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